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우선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회원가입을 해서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과 십 퍼센트 페이백 받으시면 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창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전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 체크해주시고 노란색 넥스트 버튼 눌러주세요. 문구에 해당하는 포즈를 모두 클릭해서 verify 버튼 눌러주시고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온 인증코드 입력을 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비밀번호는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여덟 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referral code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넥스트를 눌러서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 다운로드 해주시고 어플에 접속해서 유저 타입은 Experienced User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가입했던 핸드폰이나 이메일 입력해주시고 넥스트 눌러주시고요. 비밀번호도 입력해서 넥스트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스킵 버튼 눌러주세요. 국가 선택이 한국이 되었는지 확인해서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주시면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주신 뒤 넘어가 주시고 국가에 대한민국 선택하시고 Continue 버튼 눌러주세요. 태어난 생년월일은 연월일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시고 residential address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해주시면 자동 완성으로 주소가 나오는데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수동으로 직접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해서 나온 우편번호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티는 거주하고 있는 도시를 한글로 입력해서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신분증인 아이디카드 누르고 신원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Continue 누르고 한 번 더 누르신 다음에 Take picture with phone 선택해서 Continue 버튼 눌러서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시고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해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클릭해서 셀카 인증을 해주도록 할게요. 동그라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해주시면 되는데 케이와이씨 인증은 마치셨고 보안 인증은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 바이낸스 로고 프로필 눌러주신 다음에 시큐리티를 클릭해주시고 Authenticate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Enable 버튼 눌러주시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한 인증코드 입력을 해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접속하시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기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 있는 코드를 복사해주신 다음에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여섯 자리 인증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인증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와서 넥스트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고 Submit 눌러주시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세요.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티알엑스를 설정해주시고 밑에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박스 겹쳐있는 부분 눌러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저는 업비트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해주신 다음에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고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확인해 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기기 위해 좌측 상단에 있는 퓨처에 마우스 가져다 대서 유에스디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거래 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마켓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 눌러주시고 From Spot에서 to 유에스디 퓨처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유에스디티, Max 버튼 차례대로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요. 하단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선물 계좌로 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선 차트부터 설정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TradingView 눌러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있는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해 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을 해주시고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 지표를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 볼린저 밴드, 엠에이, 볼륨, 알에스아이 정도만 추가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좌측에 두 번째 있는 버튼 눌러주시면 추세선을 그리실 수가 있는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거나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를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 눌러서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원하는 거 선택을 해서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 추천을 해드리고요. 이제 거래를 해보기 위해 바로 밑에 있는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 지금 보이는 현재 시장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을 설정을 해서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하고요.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티피에스엘 full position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 입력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손절가 세팅을 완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텐데 limit 우측에 있는 박스에 원하는 가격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마켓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 저희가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 벌어들일 수 있는 수익률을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백만 원으로 일 년 동안 하루 이 퍼센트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게 되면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payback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